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한티재 마을은 권정생 선생님이 쓰신 소설입니다. 경상북도 안동과 그 인근의 여러 지역들을 무대로 해서 가난한 하층 농민들과 그 정말 농민들 중에서도 노비들의 삶까지를 포함한, 또 문둥이들의 삶까지도 포함한 정말 우리 기층 민중들의 고달프고도 끈질긴 강한 생명력을 기록한 소설이지요. 권정생 선생님께서 어렸을 적에 이불 속에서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어머니 마을의 이웃들과 어머니 그 가족들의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경상북도 안동은 유명한 양반 선비 가문들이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죠. 하회의 유씨 집성촌이라든가 뭐 안동 권씨, 또 퇴계 이황의 그 마을들. 하지만 그만큼 가난한 상민이나 노비들이 많은 곳이기도 했어요. 안동 땅 남쪽 끝 한 가장자리에 삼밭골이라는 마을이 있었어요. 한티재 하늘의 주 무대인 이 가난한 소작농민들이 살던 곳이었죠. 이 마을은 녹두 자갈밭과 황토흙 비탈길에 억지로 붙어 있었어요. 이곳엔 양반이라고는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고래등 같은 기와집은커녕 우뚝한 초가집도 한 채 없는 곳이었지요. 나직나직 돌담집들이 산자락 비탈에 조갑지처럼 붙어 있는데 이곳 사람들은 모두 다 양반님들께 도조를 내고 그 땅을 붙이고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소설이 시작되고 얼마 후에 이 마을에 의병 토벌대가 나타나요. 마을 사람들은 아기를 막 낳은 산모인 분들레까지를 포함해서 추운 겨울에 변변한 이불도 없이 이웃 골짜기로 피난을 가지요. 밤새 벌벌 떨며 산골짜기에 숨어 있다가 다음날 마을로 돌아오고 한시름 놓게 되는데, 하지만 이 의병과 토벌대의 전투에서 반란꾸이 의병이 되어서 열흘 전 집을 떠났던 길수가 목숨을 잃어요. 관군 수비대의 총포에 맞아서요. 길수와 그 아비 문노인 부자는 이 동네에 숨어서 동학을 믿어온 별난 가족이기도 했어요. 아들 길수는 다섯 살 때 어매를 잃고 문노인 손에서 컸는데, 이 부자는 동학의 경전인 용담유사를 함께 읽으면서 신심을 키웠지요. 스무 살이 되자 문길수는 장가를 가서 올해 아들을 낳았어요. 그게 바로 석 달 전 일이었어요. 그런데 두 달 전에 을미국상을 당하자 전국에서 의병들이 들불처럼 일어나서 아주 시국이 어수선했어요. 그 이전부터 길수는 동학 농민군에 가담하기를 원했지만 문노인이 간곡히 말렸거든요.
길수야, 애비한테 손자 하나만 낳아주거라. 그 다음에는 네 맘대로 해라. 부탁이다. 길수는 그래서 참았지요. 마침내 아내 복남이가 열여덟 살인데도 신통하게 곧 수태를 했고 달이 차서 깔밤 같은 아들을 낳았어요. 그게 석 달 전이었지요. 아베요, 이자 내 집 떠나도 되겠제요? 그래, 넌 아비 말 잘 듣는 효자고 이젠 떠나도록 해라. 아버지와 아들은 사랑채 토방에 꼬글불을 밝혀놓고 용담유사의 안심가를 읽었어요. 가련하다 가련하다 아국 운수 가련하다 전세 임진 몇 해령가 이백사십 아닐런가. 밤이 깊자 문노인이 책을 덮고 길수야, 그만 건너가 자그라. 아이시더, 오늘 밤은 아베 곁에서 잘라니더. 고맙지만 너 댁 곁에 가서 자그라. 싫으이더 아베요. 길수는 버텼지만 문노인은 기어코 길수를 일으켜 세워서 안방으로 건너가게 했어요. 다음날 새벽 일찍 길수는 아내가 싸준 차조떡 꾸러미와 아버지가 준 엽전이 든 작은 전대를 허리에 묶고 집을 나섰지요. 길수야, 나라도 백성도 모두 하늘님이다. 명심함시더 아베요. 아버지와 아들은 뜨거워지는 눈시울을 안간힘을 들여서 참았지요. 아내 복남이는 갓난 애기 서기를 보듬어 안고 울고 있었어요. 남의 눈을 감추느라고 길수는 예사 볼일 보러 가는 것처럼 망태기를 메고 훨훨 걸어갔지요. 을미년의 새밑이 다가오자 길수의 어린 아내 복남이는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설빔을 매만지느라고 하루 종일 바빴어요. 손끝이 야물고 바느질 솜씨가 뛰어난 복남이는 시아버님의 바지 저고리와 시집올 때 가지고 온 남편 길수의 옷까지 깨끗이 다렸어요. 아주 조그맣게 서기의 설빔 저고리도 다시 꾸미고요. 시어머니 차례상 준비도 말끔하게 준비해놓고 섣달 그믐날 밤을 맞이했어요. 밤이 깊어가면서 혹시나 남편 길수가 눈길을 저벅저벅 걸어오지 않을까 몇 번이고 밖으로 귀를 기울였답니다. 길수는 오지 않고 병신년 정월 초하루 날이 밝았어요. 차례상을 지내고 나서 복남이는 시아버지 문노인에게 세배를 올렸지요.
설날 밤 깊은 시각에 젊은 나그네가 한 사람, 사람 눈을 피해서 이 집에 찾아왔어요. 행색은 남루했지만 눈빛은 살아있는 젊은이였지요. 일월산 밑에서 죽었니더. 시신은 양지 쪽에 평장으로 묻어 놓았으기네. 세상이 가라앉은 뒤에 가서 찾아오십시오. 젊은이는 문노인에게 명주 수건에 싼 물건을 내밀었어요. 그 안에는 길수의 상투 머리칼이 한 줌 들어있었지요. 또 그 명주 수건엔 길수가 묻힌 일월산 골짜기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 무덤 자리도 표시되어 있었어요. 수건을 받아든 문노인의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아가, 손님에게 늦었지만 저녁상을 차려오너라. 복남이는 밥상을 차렸어요. 남편 길수에게 마지막 밥상을 차려주듯이 정성을 다해 차렸지요. 밥상을 내올 때 문노인이 며느리에게 다시 물었어요. 아가, 예, 아뱀요. 애비한테 갈아입힐 옷도 준비했제? 그걸 내오너라. 손님께 이 피가 보내드리자. 복남이는 말없이 가서 반다지 장롱 속에 개켜뒀던 남편의 설빔을 꺼내었어요. 잘 다려놓은 두루마까지 들고 사랑방으로 건너갔지요. 아뱀요, 여기 이심더. 손님이 옷을 갈아입고 떠났어요. 복남이는 구석 쪽 횃대에 걸린 수건을 걷어서 얼굴을 감싸고 소리 죽여 울음을 삼켰어요. 닷새 뒤 이곳 지방 순검 몇이서 신새벽에 문노인 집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문노인을 포승줄에 묶여서 데리고 나갔어요. 며느리는 시아버지의 옷자락을 붙잡고 매달렸지요. 아뱀요, 어딜 가시니껴? 아뱀요, 낼로 두고 어딜 가시니껴? 아가, 걱정 말아라. 쉬 돌아올 끼다. 석이 잘 대불고 이끄라. 문노인의 말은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이틀 뒤 문노인은 골짜기 뒤기못 한가운데 시체로 떠올라 있었어요. 아뱀요, 아뱀요, 낼로 어째 살라고, 아뱀요. 복남이는 아들을 데리고 단숨에 달려가 못두게 주저앉아 통곡했어요. 복남이는 시아버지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 지내고 나서 야무지게 입술을 깨물었어요. 이젠 삼 대 독자가 되어버린 문씨 가문의 장손인 서기를 키우면서 집을 지키기로 굳게 마음먹은 것이지요. 그 사이 의병들의 전투가 계속되고 한티재 이편 저편에서 수많은 청년들이 죽어가고 있었어요.
숨어서 동학을 믿어온 사람들은 가산을 모두 빼앗기고 타지방으로 떠나가기도 했지요. 반란군과 수비대의 싸움이 줄다리기처럼 밀고 밀리는 가운데 산골 사람들은 찾아온 반란꾸이들에게 밥도 주고 양식도 주면서 그들을 지원하기도 했어요.